네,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 올리기 전에 이걸 올릴 거예요. 그 뭐냐면 저 보미님이랑 벺 선물을 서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선물, 이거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보미님께서 주신 상자를 공개할 거예요. 상자? 상자? 두둥. 자, 두둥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보미님께서 주신 상자예요. 상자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가 있습니다. 되게 예쁜 핑크색 상자고요. 되게 좋아 보여요. 이제 여기 안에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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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공개! 이것부터 먼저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짜잔. 네, 이겁니다. 네, 이거 초록색, 검은색 퍼니폼이네요. 퍼니폼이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있다. 짜잔. 이거 빨간색 아이폼이에요. 빨간색 아이폼이고요. 빨간색 아이폼에다가 이거 동전 지갑이에요. 동전 지갑. 동전 지갑. 그리고 마스크랑 짜잔. 헤어롤이에요. 헤어롤. 저는 앞머리가 생기면 이걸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통. 통. 아주 예쁘게 생긴 통. 그리고 리오풀이에요. 저는 자꾸 물풀을 착풀로만 사용하다 보니까 냄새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액체괴물에서. 그래서 저는 이걸 받았습니다. 너무 좋은데? 저 이거 진짜 보미님 집에 갔을 때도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보미님의 수제 인스예요. 너무 갖고 싶었어요. 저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런 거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미님 걸 갖고 싶었는데 수제 인스 정말로 정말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왕꿈틀이와 사탕입니다. 레몬 사탕, 오렌지 사탕, 그리고 포도 사탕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왕꿈틀이. 제가 왕꿈틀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왕꿈틀이. 그리고 아이클레이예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제가 돈을 못 받아가지고 아이클레이를 못 샀거든요. 용돈을 못 받아서 아이클레이 못 샀는데 아이클레이를 이렇게 공짜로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이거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품 리스트와 손편지예요. 이거는 저 혼자 볼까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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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참, 이렇게 두 개예요. 이건 그냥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 저 혼자 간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면 진짜 완전 왕비짐이에요. 일단은 되게 좋고요. 진짜 보미님도 제 선물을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인사드릴게요. 안녕.